자, 수정장미 카이사 이동.
와일드리프트의
아, 일단 하늘을 날고 날개까지 있어.
어쩌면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냥 합격. <laughs> 그제 날개 들고 있는 거 최근에 포로 너무 이쁘다. 합격. 자, 모션.
과감하게 움츠리지 말고.
뭐 특별한 거 없나 본데. 귀환.
상류층? 기껏 입은 비싼 옷 밟고 넘어지는 자들 말인가?
어, 고급스러워. 커진 거 봐.
이 드레스는 정말 나한테 딱 맞다니까.
자, 평타.
꽃잎처럼, 탄환처럼.
와, 이쁘다. 와, 이뻐, 이뻐. 자, Q.
너무 가까이 오진 말라고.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데 초대가 무슨 소용이야?
이쁘구만. 이뻐, 이뻐. 자, W.
찔리지 않게 조심해. 찔리지 않게 조심해. 찔리지 않게 조심해.
<clears throat> W도 이쁘네요. E.
상류층? 기껏 입은 비싼 옷 밟고 넘어지는 자들 말인가?
자, 궁.
찔리지 않게 조심해. 장미를 받아라.
찔리지 않게 조심해. 수정 장미 무도 좋았을 텐데.
그냥 딱 진짜 이쁘게 딱 만들었네. 자, 강화 Q. 자, 강화! 오,
내가 돌아왔다.
확실히 강화되니까 더 이쁘죠? 날아가는 게. 자, 강화 W. 야, 강화되는 게 멋있네.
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. 파티도 예외는 아니지.
오, 좀 더 커졌어.
사랑? 어쩌면. 하지만 오늘 밤만이야.
자, 강화 이. 야, 이쁘다. 약간 잔상 남는 거 봐. 이쁘게. 기계 맥히구만.
함께 춤춰보실까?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. 파티도 예외는 아니지. 로맨틱하다고? 그럴 리가.
야, 이렇게 쓰니까 평타가 더 느낌이 좋은데?
이 드레스는 정말 나한테 딱 맞다니. 꽃잎처럼 평화처럼
좋은데, 이것도
장미를 받아라. 너무 가까이 오진 말라고.
뭔가 이게 막 뭔가 막 이뻐. 어, 막 정복자랑 막
느껴져. 모두의 시선이 나를 향하고 있어.
정복자 빛나는 것도 이쁘네. 자, 여러분 이거 무조건이야. 어, 카이사 하면 무조건인 것 같네요. 자, 수정장미 카이사였습니다.